가고 싶어? 응, 기다려. 엄마가 먼저. 엄마가 먼저. 어, 잠깐, 잠깐, 잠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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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어, 옥상 가자. 올라가자. 꼬미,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어, 어이구, 어이구. 애기들, 애기들 재웠으니까 꼬미도 가서 놀아야지. 꼬미도 가서 햇빛 쬐자. 어, 이거 꼬미도 가서 놀고 싶어져요. 꼬미도 옥상 가자. 가자, 가자. 꼬미 가자. 올라가자. 꼬미, 꼬미 일로 와. 아니, 집에 들어가지 말고. 어, 올라가자. 꼬미도 올라가서 햇빛 쬐자. 아이고, 좋아라. 아빠가 여기 빨리 문을 만들어줘야지 엄마가 좀 편한데. 들어가자. 꼬미도 들어가자. 꼬미 일로 와. 꼬미 들어와. 옳지. 어, 꼬미도 놀아. 아, 역시 우리 오구는 꼼짝을 안 하는구나. 오구야, 우리 오구 꼼짝을 안 하지. 아이고, 우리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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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블루, 블루, 엄마 먹으려고. 엄마 핸드폰 먹으려고. 블루야. 블루야. <laughs> 아이, 신나, 신나. 아이, 좋아. 블루야, 너 하루 종일 노니까 좋지? 응? 에너지 좀 소, 소비하고 있어? 덕구야, 둘이 같이 올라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 꼬미 또 장난감 하나 챙겼다. 블루야. 아이, 좋아, 좋아. 엄마 데리고 어디 갈 거야? 블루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가자, 가자, 가자. 블루 어디 갈래? 블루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오구 의자에 올라갔어. 오구. 놀아, 놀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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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꼬미 장난감 하나 챙겼어. 그거 가져갈 거야, 꼬미야? 어디서 놀을 거야? 우리 짱아는 일광욕 좋아하는데 햇빛 시큰 뭐, 시큰 쬐고 좋지, 여기 있으니까. 어디 보자. 오늘 뭘 해줘야 되나. 칠을 먼저 해줘야 되는데. 응? 꼬미야. 어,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블루 덕구 잘한다. 꼬미 내려갈 거야? 하나, 하나 챙겼어? 이거 갖고 내려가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꼬미만 갈 거야, 꼬미만. 꼬미 일로 와, 꼬미, 꼬미, 꼬미 가자, 꼬미 가자. 어, 꼬미 애기들한테 데려다 주고 올게. 쟤는 놀러 온 게 아니었나 봐. 장난감 가지러 온 건가 봐, 꼬미는. 응? 꼬미 이거 가지러 왔나 봐. 응. 꼬미 가, 데려다 주고 올게. 꼬미 데려다 주고 올게. 그늘에 가시고 있어.
꼬미야, 같이 가. 꼬미야, 너 장난감 다 갖고 너 집에다 데려 갖다 놓는 거지. 아이, 좋아. 새 거 하나 챙기니까 좋아. 새 거 하나 챙겼어. 응, 집으로 가자. 들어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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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순이. 우리 꼬미는 집순이야. 옳지. 들어가 있어. 청소할게, 엄마. 여기 청소 좀 할게.